고추나무가 열렸어요. 글쎄 대추나무 화분 아래서 항상 제가 키우고 있거든요. 근데 고추가 지금 열려있네요. 보이실까요? 그 다음에 씨에서 나온 고추들도 지금 잘 자라죠. 얘네도 열릴 듯 해요. 보니까 씨에서 나왔거든요. 근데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대추나무가 지금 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. 예쁘죠? 꽃이 피려고 하고 있답니다. 대추나무가 작년에 왕대추예요. 그래서 서른두 개, 서른 개, 두 개인가 따먹었어요. 서른 몇 개인가 따먹었는데 올해도 또 지금 열리려고 하고 있어요. 어, 가지가 굵진 않아요. 제가 한 삼, 사 년 키웠거든요. 묘목을 하나 사서, 묘목이 만 원이야. 만 원짜리 왕대추나무를 하나 사서 한 삼, 사 년을 키웠어요. 그랬더니 <laughs> 이렇듯 지금 올해는 그 요 아래도 순이 나서 더 많이 따먹을 듯 해요. 작년에 여긴 안 났었어요. 이 위에서만 따먹었거든요, 거의. 어, 아무튼 올해도 왕대추가 몇 개 열릴지 보고, 그 다음에 고추나무도 지금, 어, 화분에서 아주 잘 자라고 있죠. 왕대추도 제가 열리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왕대추나무는 꼭 하나 심으실만 해요. 왜냐하면 상당히 맛있어요. 그리고 잘 열린답니다. 그러니까 묘목을 사셔서 한 이, 삼 년을 잘 키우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렇듯 잘 열린답니다. 왕대추 삼십 개면, 어, 한 통이 아닐까요? 아무튼 여기 한 통, 여기 한 통, 두 통 정도 따먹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올해는. 감사합니다.